안녕하세요. 세력추적자입니다. 오늘은 유한양행에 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 건데요. 최근에 이 폐암 치료 분야에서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곳이 있죠. 바로 유한양행입니다. 렉라자랑 그 다음에 리프리반트 병용요법이 정말 좋은 결과가 이어지고 있는데요. 그래서 오늘 한번 찍어볼 거라서 이 가장 먼저 차트 분석 먼저 해드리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유럽 폐암 학회에 대해서 임상 결과에 관해서 한번 말씀드릴 겁니다. 세 번째는 이제 세계로 뻗어나가는 이 렉라자에 관해서도 한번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게 된다면 이 유한양행이 지금 얼마나 잘 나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한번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보실 거는요, 유한양행의 차트입니다. 주봉 기준이고요. 현재 아무래도 조금 주가가 계속해서 좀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러한 부분이다라고 하는 거는요, 일단 가장 중요하게 이 대차잔고가 많아졌다라는 겁니다. 대차잔고가 뭐냐? 한마디로 말해서 야, 나 앞으로 이 종목에 대해서 공매도 할 거야 라는 물량이 이렇게 많아졌다라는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조금씩 빠지면서 일단 차익 실현 매물들이 좀 한 번에 같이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. 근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게 왜 이렇게 됐냐라고 하면은요, 이제 3월 31일 날 한국에서 1년 5개월 만에 공매도가 재개가 됐죠. 그러다 보니까 해외 증권사들이 공매도를 일부러 좀 많이 수익을 보기 위해서 주가가 좀 올랐던 종목에 대대적으로 공매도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이런 것들 때문에 확실히 조금 아쉽게도 주가가 좀 떨어지고 있는데, 중요한 건 여러분들 유한양행이 얼마나 현재 잘 나가고 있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역시나 시장이 계속해서 이 트럼프 관세부터 시작해서 좀 많이 불안정하다 보니까 주가도 많이 오른 업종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조금은 차익 실현이 한번 좀 하고 가자라는 분위기들이 좀 전체적으로 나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어디까지 그러면 빠지겠냐라고 하면은요, 일단은 기술적으로만 볼게요. 기술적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대략적으로 한 95,000원 부근대, 요쪽 부분대가 아무래도 지지대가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노란색 이평선도 뚫어졌기 때문에 한 10만원 근처, 95,000원 근처에까지 좀 떨어졌다가 이제 이 이슈, 즉 공매도 이슈들이 조금씩 조금씩 시간이 걸치면서 좀 사라질 겁니다. 왜냐하면은 이 공매도 이슈라는 것도 결국은 좋은 종목에다가도 계속 공매도를 때릴 수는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당장 지금은 이 1년 5개월 만에 이제 시작이 되다 보니까 이슈가 당장은 조금 있을 수는 있지만은 조금만 지나면은 시간이 다 해결을 해 줄 것이다. 요렇게 좀 기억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거래량 부분을 한번 볼게요. 지금 상승하기 전 거래량과 그 다음에 상승한 뒤에 거래량을 한번 보십시다. 상승하기 전에는 일단 거래량이 자체가 조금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. 그쵸? 조금 조금씩 이렇게 고래 형님들께서 조금씩 매수하면서 그 이후에 주가가 상승을 한 흐름인데, 지금은 확실히 이슈화가 많이 되면서 거래량 자체가 많이 늘었습니다. 이렇다는 거는요, 앞으로 사는 사람도 많아지는 거고 파는 사람도 좀 있다라는 건데, 보통은 거래량이 많아지면은 당연히 주가가 상승할 확률이 높습니다. 그리고 지금 여기 화살표 모양들 보이시나요? 검정색, 빨간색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요 표시가 뭐냐라고 하면은요, 검정색이 가장 큰 고래 형님들이 들어왔을 때 표시를 해주는 거고요. 빨간색은 그것보다 조금 떨어지는 중간 정도 형님들께서 들어오셨을 때 지표에 제가 표시가 되도록 하는 지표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잘 보세요. 형님들 같은 경우에는요, 이렇게 주가가 저가일 때 잘 매집을 해놓았습니다. 그리고 나서 주가가 오르고 나니까 그 이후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좀 파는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주가도 같이 좀 떨어지고 있다. 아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. 아무래도 고점에 있다 보니까 요즘 시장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불안정하니까 좀 팔고 있다. 요렇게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지표들을 여러분들께서 좀 알게 되시면은 이 수급 형님들이 들어오셨을 때 같이 보실 수 있는데, 요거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영상 마지막 쪽에 여러분들께 공개를 할 테니까 같이 한번 이제 렉라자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 보실 거는요, 이 유럽 폐암 학회에서 공개된 3상 임상 결과라는 겁니다. 그래서 오버롤 서바이벌이라고 해서 OS라고 부르는데요. 이게 무슨 뜻이냐라고 하면은 특정 치료 후 환자가 얼마나 생존했는지를 좀 보여주는 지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중앙값으로 보통 체크하게 되는데 이 50%를 잘 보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투여받은 환자가 50% 이상 이제 죽은 점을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체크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보시게 되시면은 이 osimertinib이라고 하시거든요. 요거를 투여받고 체크가 된 게 36.7개월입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이때부터는 50% 미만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체크가 되는 건데, 렉라자랑 그 다음에 리브리반트를 투여받은 사람은 아직까지도 이 50%를 찍지 않았기 때문에 not reached라고 적혀 있습니다. 즉 한마디로 말해서 렉라자랑 이 리브리반트를 투여받은 사람들이 훨씬 더 절반 이상 계속해서 생존을 하고 있다. 이건 무슨 뜻일까요? 이 약이 훨씬 더 효과가 있다라는 뜻으로 보여주는 표라는 겁니다. 이해가 되시겠죠? 지금까지는요, 이 osimertinib이 세계의 기준이었습니다. 그런데 유한양행에서 만든 렉라자랑 리브리반트는 이거 미국 제약사가 만들었거든요. 근데 두 개를 같이 했었을 때 엄청난 효과를 보여주면서 지금 세계의 이 약에 대한 구도가 바뀌고 있다. 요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에 보실 거는요, TTSP라는 겁니다. 이게 뭐냐라고 하면은요, 환자가 얼마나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가라는 겁니다.
그래서 렉라자랑 그 다음에 리브리반트 같은 경우에는요, 43개월 만에 이제 증상이 조금 나타났다. 그리고 기존 거 같은 경우에는 이 29개월 만에 나타났다. 한마디로 말해서 조금 더 쉽게 말하자면은요, 증상 없이 지낼 수 있는 기간이 14개월 이상 더 길었다라는 겁니다. 즉, 더 오래 살 뿐만 아니라 아프지 않은 상태로 더 오래 지낼 수 있다라는 결과인 겁니다. 한마디로 말해서 지금 렉라자랑 리브리반트가 기존에 전 세계를 제패하는 것보다 이 약이 훨씬 더 효과가 좋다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유한양행의 힘을 볼 수 있다. 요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약은 요렇게 생겼거든요. 그런데 이 약의 또 다른 강점이요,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가 있습니다. 첫 번째로 남자든 여자든 나이가 많든 적든 흡연을 하던 말던 모든 환자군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 타그리소보다 좋은 결과를 보여줬다라는 겁니다. 타그리소가 이 오시머티닙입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렉라자랑 리브리반트 합쳐진 게 결국은 허가 획득 시점을 보시게 되면은 미국, 유럽, 영국, 캐나다, 일본, 이번에 전부 다 이제 중국도 이제 되죠. 그러면서 이렇게 좋은 모멘텀을 계속해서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정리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. 이 렉라자랑 리브리반트가 기존 폐암 치료 표준 치료제죠. 타그리소보다 생존 기간을 최소 12개월 이상 연장을 할 것이다 라고 지금 결과가 나왔죠. 거기다가 증상 악화 시점도 14개월이나 지연이 되면서 기존의 이 표준 치료제, 폐암 치료제보다 훨씬 더 좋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모든 환자군에게 일관된 효과, 특히 고령 환자에게도 효과적이었기 때문에 이 약을 만든 주역이 누굽니까? 바로 유한양행입니다. 지금 이러한 것들에 관해서 벌써 선반영이 돼 있기 때문에 주가가 올랐다가 좀 떨어지고 공매도가 현재 많이 일어나다 보니까 주가가 떨어지고 있지만은 계속해서 이 치료제 그 다음에 이 모멘텀을 가지고 다시 한 번 더 주가는 상승을 할 수 있겠다. 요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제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전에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. 이 검정색은 가장 큰 형님이 들어오셨고 빨간색은 그것보다 조금 작은 형님들이 들어오시는 거라고요. 이 오리엔트 정공인데요. 오늘 21% 오르고 있었죠. 자, 보시면은 오르기 전에 누가 샀는지 보십시오. 큰형님 사고 또 큰형님 사고 조금 작은 형님 사고 큰형이 사고 작은 형님 사고, 이렇게 큰형님들이 저가에서 계속 사주다가 이제 이슈가 터지고 하니까 이렇게 주가가 빵 터지는 겁니다. 이때 가격이 1,000원대였거든요. 근데 지금 16,000원입니다, 여러분들. 그러면 몇 배 올랐습니까? 1600% 올랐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거를 알게 되면은 확실히 이렇게 매집 후에 상승을 하는 차트 흐름을 다 파악을 하실 수 있는 거죠. 자, 그리고 차트 한 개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게 되시면은 동신건설이고요. 오늘도 12% 오르고 있는데, 자, 보십시오. 큰형님 모시고 작은 형님 모시고 큰형님 또 큰형님, 큰형님, 큰형님 오셨습니다. 그 뒤로 주가가 펑 튀었습니다. 대략적으로 한 10,000원에서 20,000원 정도인데 지금 70,000원입니다. 여러분들. 그러면은 300% 올랐죠? 여러분들이 1,000만 원만 투자를 하셨다 하더라도 3천만 원을 버실 수 있는 게 바로 요런 지표라는 겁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또 한 번 큰형님이 들어오셨죠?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알 수 있다라고 하면은 더욱더 좋은 투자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자, 이 지표 여러분들께 무료로 나눠드리겠습니다. 010-9892-3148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요, 제가 이 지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010-9892-3148 참여라고 보내주시면은 문자 받는 즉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많은 참여 바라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